어, 갑자기 막 시부리는 거 들었어.
아니,
나 새우 매운깡 먹어야겠다.
아니 나보고 악형이 너무 너무하대 나보고.
괜찮아. 누나가 너무한 게 맞아.
아, 나만 아니야 나만 괴롭힌다고. 그래서 내가 <laughs> 악형 안 괴롭혀 바보들아.
맥주 가져와, 맥주 그럼.
왜 봉파 우, 울어?
순하리.
봉파 울어?
안 울어.
봉파 울어?
안 울어.
봉파야.
악형
오빠야 왜 울어?
우리 공파 왜 울어?
악형 얼마.
왜 오빠야 왜, 왜 그래?
오빠 왜 그래?
공파 적셔.
어, 악형 얼마나 착한데 바보
바보라고? 근데 나 잘못 들었나?
바보야.
나 바보라고?
아니야 쟤네가 바보야.
공파 울어? 누나 누나 대신 울어주는 거야?
쟤네가 바보야.
너 어떤 새끼가 바보야?
악녀는 나쁘다는 사람들 다 바보야.
<laughs> 아유 우리 이쁜이. 어? 나 나쁘다고 했다고 속상해서 운다 울잖아.
으.
괜찮아 공파야. 누나는 나쁜 사람 돼도 돼.
진짜 나쁜 게 뭔지도 몰라 바보들이야.
<laughs> 맞아 맞아 바보들이야.
니들이 다 속고 있는 거야 이 병신들아.
<laughs>
얘가 어디에서 많이 보던 사이즈인데 이거?
어 왜? 공파 고추? 봉파리 고추?
응?
잡아봐 제대로 잡아봐. 저번에 보, 나한테 보여줬던 거 그거 그거대로 한번 보자. <laughs> 아 비밀이야? 어 설마 비밀이었어? 봉파라 고추 보여준 거 진짜 비밀이야?
뭔 소리라는 거야 진짜?
아 진짜? 기왕 한번 보여줬으니까 한 번만 더 보여줘.
맞아 보여줘.
보여줘.
방송하니까 보여줘.
보여줘.
알았어 기다려봐. 방송화면 좀 끄고.
어 어 어 좋아. 어 어 알았어 알았어.
일 분만 시간 줘 그럼. 잠깐만 기다려봐.
<laughs> 어 봉파라. 어 봉파라.
미쳤냐고. 미쳤냐고. 야!
존나
간다 간다 간다.
커!
보여 보여 보여?
뭐야 뭐야 뭐야.
와!
아,
야 크기 똑같네.
아!
봉파리 크기 똑같네.
아,
야, 봉팔 존나 커!
이야. 야 봉파라.
와, 진짜, 진짜 지지다, 지지.
근데 봉파 봉파라 왜 커진 거야? 이유가 있어?
야 일 분만 시간 달라 그랬잖아. 빨리.
아!
야, 씨발.
혹시 야 혹시 논란 일어날지 모르니까 빨리 보여주겠다. 이거 키고.
이제
아니에요 지금 지금 얘 고추 보여주고서 핫바 보여준 척하면서.
이거야 이거야. 얘들아 이거야.
아니에요 아니에요 저거 구라임.
이거 너도 화면 봐봐. 이거야.
아니에요 고추 다리로 고
이거 보여준 거야 이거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봉파를 제가 다 봤어요.
진짜로 봤어요 저도.
저 봉파리 고추 봤어요. 봉파리.
이거 보여준다고 이거!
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
아니에요.
뭘 아니긴 아니야!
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.
아니야, 봉, 봉파리 고추가 저것보다 더 컸어.
맞아요 훨씬 컸어요.
사람들이 너무 이상해.
나도 그 사람들 이해를 못하겠어.
왜 이렇게 생겨, 생각이 일차원적이야, 이 멍청이들아.
누나 욕 안 먹게 오빠가 커서 누나 잘 해줘.
그럼 내가 열심히 할 거야.
응, 지금도 이미 크지만.
악녀는 안 나빠, 병신들아.
그래 이 새끼들아!
악플러들.
야 이 씨발 새끼들아!
이
어디 씨발 같은 데 와가지고 씨 방포 앉아가지고 맨날 컴퓨터가 어디서 자기야 이 새끼들 그냥.
전부 다 빡혀 먹어. 이.
어?
아니, 아니 김봉, 아니 김봉팔 씨.
어디 밖에 제대로 나가보지. 니네들 코로나인 척하고 안 나가는 거 좋아.
저런 논란 같은 게 안 터지고 지금까지 인맥을 유지한 거는 이 병신들아. 그만큼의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야 이 병신들아. 악녀 누나가 세상에서 제일 멋져 이 병신 새끼들아.
지금 공파 취해가지고 병신밖에 못하고 있어 지금.
그러니까. 에, 공파야, 누나 괜찮아. 누나 욕 먹어도 돼. 누나 나쁜 사람이어도 돼.
아니야.
<laughs> 내가 말을 너무 잘못했나? 마셔, 마셔. 어, 적셔!
적셔.
저도 저도
짜자! 그 개새끼들이 누나한테 지랄해도, 어?
아, 술 냄새 너무 싫어.
어.
어, 공파만 잘해주면 돼. 공파만 누나한테 잘해주면 돼.
맞, 맞아.
음. <laughs> 완전 찐따 같네.
존나 진짜 같다.
맞아.
맞아.
<laughs> 맞아.
맞아.
그 모든 동생들의 마음은 똑같다니까, 공파야. 인정?
맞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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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다 그렇진 않아. 어떤 사람들 중에 막 혀- 누나한테도 나쁜 사람도 있어. 악녀 누나는 근데 아니야.
<laughs> 악녀는 착한 사람이야?
진짜 나, 나 이렇게 착하고 바보 같은 사람 처음 봤어.
잘 생각해봐. 진짜 착한 사람 맞는지.
그냥 바보 멍청이야.
<laughs>
진짜 착한 사람 맞는지 잘 생각해봐. 네가 술 취해서 지금 사리분별이 안 돼서 그러고.
나한테 욕하는 거 아니야? 야, 나보고 바보 멍청이라고 야 욕하는 거 아니야, 이 새끼들 지금.
아니, 얘 바보 멍청이 맞다고.
나. 아니, 왜 내.
맨날 퍼, 맨날 퍼주고 뒤통수 당하고 바보야.
<laughs> 아,
응, 받을 줄도 모르고.
아니, 내가 왜 받는 게 없어. 너희들이 좋으면 그게 받는 거라니까.
아, 저 새끼 또 울잖아. 누나 감동적인 말 하니까.
아, 감.
아, 저 새끼 또 울...
아니, 우리
아유, 공파야, 나중에 누나 보면 한번 세게 안아줘. 알았지?
그럼.
주무르고 싶은 거야? 공파를 왜 저러고 있는 거야?
이걸 이상해.
뭐 핏줄 보여주는 거야? 또 울어?
아, 이거 잠깐 마이크 꺼서 누가 그 뭐냐 핏줄 좀 보여달라고 그래가지고.
봉팔이 밥 귀엽지.
손이 커야지 이제 또 할 때 또
까지
맞아.
좋단 말이야.
야, 이 씨발놈아! <laughs> 야, 이 씨.
거기 넣을 때 좋아.
그리고 이제 손이 예쁜 남자는 이제 입안에다가 손가락을 넣을 때 좋은 거지. 약간
어, 봉팔이 뿌뿌.
약간 이렇게 약간 엄지 손가락 입안에다 넣고 볼 감싸면서 싹.
봉팔이 씨발 마스터 핀 거야?
아, 나 미쳤어. 나 진짜 진짜 도는 거야? 기다려봐.
난폭해.
나 십구 금 좀 걸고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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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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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식군, 나 식군 걸었어.
십구 금 빨리. 기다려봐. 나, 나도 십구 금 좀 걸고.
악녀 누나, 절대 마음 아파하지 마.
응? 나 너 때문에 행복해.
나 눈,
야, 기껏 성인 알고 그런 감동적인 멘트 하지 말라고.
응.
악녀 누나 들어간다!
아니, 저 새끼가 도발하잖아.
야, 그렇게 넣는 거 아니라고. 이렇게 누가 넣어? 이렇게 넣든지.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지.
이거는 손가락.
뭐야? 나 없는 사이에 성희롱 당했어?
아니, 아니. 내가 성희롱 당했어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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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농담이지.
아니 그게 무슨 소리야?
무슨 성희롱이야.
<laughs> 성희롱 했어?
그냥 뭐가 좋아하는지 말해주는 거지.
아니야, 성희롱 안 했어. 근데 좋다. 이런 얘기 좋아해. 나 이런 얘기 진짜 좋아해. 얘기해줘. 더 해줘.
내가 귀엽게 생겼다고?
누나, 누나가 개인적으로 본 사람 중에서 가장, 가장 괜찮았다고 생각하는 사람 누구야?
나 외모적으로?
외모적으로. 아.
진짜 솔직히 말해야 돼?
진짜 솔직히, 진짜 스트리머 통합쳐서.
통합쳐서? 내 제일 일바로 나는 뚜루비. 뚜루비가 제일 잘생겼어.
뚜르비?
어.
진짜?
응.
와, 까뚜릅님?
잘생겼다고?
아, 뚜루비 진짜 잘생겼고 두 번째는 봉팔이.
봉팔이?
응.
봉팔이 근데 진짜 잘생겼지.
봉팔이. 근데 봉팔이 잘생겼지?
응. 근데 공동 이 위가 공파.
공파 맞지? 공파 잘생겼지?
공파도 잘생겼어.
히히. 봉팔이 잘생겼지.
응. 강수는 마스크 쓴 거밖에 못 봐서 몰라요.
봉팔이가 약간 남봉님 조금 닮았어. 그렇지 않아 누나? 약간 둘이 비슷한 과지 않아?
어? 아니 아니? 나 남봉이 실제로도 봤는데 전혀. 누구 배우 보면서 내가 참 봉팔이 닮았다고 생각했는데
근데
나도 누구 보고 봉팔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했는데.
아! 생각났다. 배우가 아니야. 가수였, 가수였어.
어? 나 찾았어, 누나.
뭐?
봉팔이 지창욱 닮았어요.
야, 이 개새끼들아. 야, 씨발 그런 말 하지 마.
<laughs> 아니, 왜?
나도 볼래, 나도 볼래, 나도 볼래, 나도 보여.
아니, 봉팔이 지창욱 느낌 나요.
진짜.
그렇게 안 잘생겼어요.
아니, 트창욱이라니까요, 님들.
진짜로. 저때 완, 완캠 했을 때 막 옷 벗으려고 그러는 거 우리가 말리고 막 참았, 참았다니까요.
아니라고요.
네.
제발 그만해 얘들아. 내가 잘못했어.
아, 근데 봉팔아 너 진짜 잘생겼어.
씨발.
왜? 너 웃을 때가 진짜 예뻐.
진짜 트, 트창욱이에요, 님들.
봉, 봉팔이 웃을 때가 진짜 예뻐요.
나는 요래 생겼지.
웃을 때 입이 진짜 예뻐. 입이. 치아, 치아도 되게 고르고 예쁘더라고. 나 웃는 거 예쁜 사람 되게 좋아하거든.
아, 나 이제부터 이, 이쁘게 웃어야겠다.
그래서 아이, 봉팔은 원래 이뻐서 뭐 필요 없어.
이렇게 하면 보이나?
에히히히히히.
<laughs>
나 근데 이번 이만 이만큼만 남았어. 이거 다 마시고 그냥 갈 거야.
재밌었어, 다리.
강수야, 가기 전에 나 사랑한다고 한마디만 하고 가.
어. I love you.
I love you too, buddy.
I love you.
You're, seriously, you are one of the cutest creatures I've ever seen in my entire life. I love you.
I love, I love you.
<laughs> 뭔 소리야, 씨.
<laughs>
<laughs>
야, 강수는 알려밖에 몰라.
I love you.
맞아, 감사 알려먹고 몰라. 뭐.
악녀, 악녀 누나도 해줘.
음, 나도 존나 사랑해. 알지?
그럼 평생 가야지 우리.
그럼 우리 평생 가기로 했잖아 우리는.
야, 네 명 도원결의 딱 돼, 씨발.
동원결이 세 명밖에 없어.
네 명 오래 우리는 리메이크해서. 수다마 강수야 딱 돼, 씨발 주먹 너.
돼.
수담이라 그래서 방금.
수담이랑 하고 싶어?
헷갈렸어, 미안. 강, 나
수담이랑 이미 했어 쟤.
누나한테는 영어 영어 안 영어 안 해줘?
밤꽃나무.
누나?
응, 영어 해줘.
누나, I love you. And we should go 씨발 끝까지 forever, okay?
어. 어, 어, 오케이, 오케이.
이게 무슨 일이야?
끝까지 forever.
오케이.
끝까지 forever.
끝까지 for 끝까지 forever.
<laughs> 짠!
짠!
악녀 누나, I love you.
어.
그 뭐냐, ever 뭐 어쩌고 끝까지 forever.
어.
음, 끝까지 forever.
당연히 끝까지 가야지. 응.
끝까지 가? 그럼 사랑한다고 해줘.
얘들아 사랑한다.
아이씨, 그거 <laughs> 죄송한데 이렇게까지 얘기할 필요 있었나요, 김폭발님?
<laughs>
그 여자친구한테는 하세요, 그거요.
사랑해 이 씨발아.
사랑해.
사랑해 이 씨발아.
아유, 둘이 키스하겠어, 그러다가.
사랑해.
<laughs> 사랑해. <laughs> 키스 존나 하겠어, 아주 그냥.
<laughs>